안녕하세요. 비부명리 통변술 비결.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투출한 정관은 나의 본남편이 아니다. 이것이 육친법의 변화가 되는데, 그래서 식상이 되었건 재성, 그리고 관성, 그리고 인수, 비겁, 이것에서 육친법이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내 남편이 인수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재성일 수도 있고 식상일 수도 있다. 그래서 육친법이 변화해 나가는 그 과정을 알아야만이 나의 본남편과 외정하는 남편을 찾을 수 있겠다 그래요. 명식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해 나가시자고요. 투출한 정관은 나의 본남편이 아니다. 임진년 기월 임오일주가 계묘시에 태어났는데, 임오일주는 재관 쌍매 일주라고 그래서 정화와 기토가 암장되어 있어서 정화는 정재이고 기토는 정관이다 그래요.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정화와 기토는 투출하지 않는 것이 좋고, 혹은 정화는 투출해도 무방하지만 기토는 될 수 있으면 투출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처럼 재관 쌍미 임오일주를 알고 계시면 좋겠고, 격국으로 보면은 임수의 유월달이기 때문에 정인격이다. 그런데 자오묘유는 이 봉기로 격국을 정할 수가 있게 된다. 왜 그러냐면 이 자수는 신자진을 이루는 주체 세력이요, 묘목은 해묘미를 이루고 오화는 인오수를 이루고 유금은 사해축을 이루기 때문에 모든 세력들이 이 유금으로 모여들기 때문에 유금이 천간이 투출하지 않아도 강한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자오묘유는 격국으로 인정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요. 여기에서 관심 있게 보실 것은 이 오화가 합충을 당하고 오화의 변화가 나타나면 묘유충이 곧장 발생이 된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화가 어찌 변화가 있는가 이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기토 하나를 놓고 양옆에서 그 기임탁수가 되고, 또한 기토는 이 임수, 왕수 물에 유실되는 기토이다. 그리고 비겁이 숫자가 임수, 임수, 계수가 있기 때문에 강하고, 유진합을 했기 때문에 금수의 세력이 강해서 동남방에 용신운이 성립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남방운이라고 그래서 꼭 좋기만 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어제 강의에서 그 부분을 설명드렸는데, 용신운이라고 해서 지지고 볶고 죽고 어, 사고나고 이별하고 이러한 일들이 용신운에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실하게 운기의 변화를 아셔야 된다. 마찬가지로 이 기신운이라고 해도 기신운이 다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니다. 기신운에 얼마든지 발복하고 기신운에 그 큰 성공을 이루기도 한다. 각기 사주마다 그 변화해 나가는 그것을 알아야 된다. 그런데 임오일주에 오중기토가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오중기토가 자기의 본남편이다. 그래서 기토가 투출이 되어 있지만 이것은 기토는 유진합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고 임수의 이 기토는 정관이고, 그리고 기토에서 보니까 또한 임수가 이렇게 기후일주에 유진합을 하고 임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래서 임수의 본남편이 기토이다. 그래서 일간 임수의 기토는 본남편이 아닌 것이다 그래요. 읽어보면서 설명을 이어나가 보시자고요. 자오묘유 왕지는 투출천간이 없어도 월지 정기로 격을 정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인신사의 생지와 사묘고가 삼합의 세력인 왕지로 모이기 때문에 그 힘이 강해짐으로 격을 정할 수 있다. 그런데 인신사의 생지는 이것을 네 개의 생지이기 때문에 사생지라고 하게 되는데, 사생지나 사묘고는 왕지, 자오묘유로 이 변질에 가기 때문에 정기 천간이 투출할 것을 요구한다. 그래서 임목에는 갑목, 신금에는 경금, 사화에는 병화, 해수에는 임수. 그래서 이 정기천간이 투출할 것을 요구하고, 이 사묘고에는 진술에는 무토, 충미에는 기토가 투출하기를 요구하는 것이다. 그 본기로 그리고 격을 정하게 된다. 그러므로 임수일간의 유월은 정인격이 된다.
연월지 유진합에 두 개의 임수와 계수가 있어서 금수 세력이 왕성하여 음실 양허함으로 동남방 운이 기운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사주를 신강하고 설재의 기운을 쓰기 때문에, 즉 다시 얘기해서 설기와 재성, 그래서 이것을 쓰기 때문에 신강의 설재라고 이름을 정하게 된다 그래요. 기토정관은 수기의 비경겁재를 다스려주는 유력한 힘이 있으면 좋겠지만 진토가 유진합으로 변질하여 기토정관의 착근처가 되어주지 않는다. 즉 착근처와 통근처의 차이가 있게 되는데, 즉 다시 얘기해서 임수는 신금이 있거나 해수나 자수가 있을 때 통근처가 될 뿐이지, 그러면 이 임수의 진토 역시 착근처이다. 이 계수는 진토가 통근처이다. 이처럼 통근처와 착근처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통근처는 나의 집, 나의 친가에 해당이 되고, 착근처는 나의 동료를 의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진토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 계수의 진토는 통근처이고 임수는 착근처인데, 이 계수로 말미암아 임수가 힘을 얻게 되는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착근처이다. 즉 나의 어머니 집 친가가 아니고 나의 이모 집에 해당이 된다. 또는 나의 큰아버지나 작은아버지 집에 해당이 되지 나의 아버지, 나의 친가는 아니라고 판단하게 된다. 이것이 통근처와 착근처이다. 그러면 통근처는 나의 친가이기 때문에 매우 가까운 사이가 되지만, 착근처는 즉 나의 이모집, 그리고 나의 큰아버지나 나의 작은아버지, 나의 아버지하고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차이가 상당히 많다고 그래요. 즉 그 차이점은 이 진토로 설명을 한다면 이 진토는 우선 생할 수 있는 그 힘의 여력은 계수한테 통근처이기 때문에 그 힘이 가는 것이지 임수한테 힘이 우선 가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진토의 착근과 통근처는 통근처의 힘이 우선이고 착근처는 차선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다 그래요. 그래서 통근처와 착근처는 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아시는 것이 좋겠다. 기토의 진토는 착근처이다. 통근처가 아니다. 그런데 이 진토가 유진합으로 변질했기 때문에 이 기토에 그나마 착근처가 되어주지 않는다.
진토가 변질을 하는 것은 토생금이기 때문에, 그리고 유월이기 때문에 이 진토가 변질을 한다. 만약에 진월이었다면 유진합이 되었다고 그래서 그렇게 다 변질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나 유월이기 때문에 완전한 변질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착근처 역할을 해주지 않는다. 그래서 일지오화에 통근처가 있다고 하지만 두 개의 임수에 기음탁수가 되었고 수기에 유실되는 무력한 기토로 임수와 기토 서로 간에 능멸하는 구조로 형성되어 부부 해로가 매우 어려운 사주로 형성되었다. 임오일주는 일지오화의 정화정재와 기토정관이 암장되어 재관쌍미 일주라고 하지만 될 수 있는 한 정화와 기토는 투출하지 않아야 삶이 맑아진다. 그러므로 이 사주는 탁한 구조로 형성되어 재관쌍비가 헛된 말이다. 진토의 임계수가 착근하여 신강사주로 기토가 용신이 되어야 하지만 비겁을 제압하지 못하고 인수만 왕성하게 하며 탁수를 만드는 격이니 기토로 인한 망신살이 형성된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기토와 임수는 서로가 능멸하는 관계인데 그래도 이 진토가 유진합이 안되고 착근처 역할을 제대로 한다면 이 기토는 임수와 계수를 다스릴 수 있는 그래도 힘이 있게 되는데 유진합이 되었고 기토는 두 개의 임수 속에 있으면서 유실되어서 황토물, 똥물만 만들어내는 격이기 때문에 특히 이 임수는 기토를 능멸하게 된다. 즉 다시 얘기해서 이 말은 이 기토는 정관이고 법질서인데 정관은 개뿔 무슨 놈의 정관이야. 법질서는 무슨 놈의 법질서야. 신호등은 무슨 놈의 신호등이야. 내가 가고 싶을 때 가면 되지. 이런 식이다. 왜냐하면 법질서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은 돈을 빌려주면 먹고 떨어져 버리지. 네 법대로 해. 법원에 고소해봐. 이런 식이지. 어, 내가 너한테 돈을 빌렸다 하면서 순수하게 그 돈을 이자까지 해서 갚는 성분이 전혀 아니다. 이것이 법질서를 능멸하는 성격의 차이점이다. 오히려 기토가 없었다면 이 사람은 법질서를 지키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인의 도덕을 아는 사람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기토가 있을 때는 이 기토가 정관일합시고 임수의 성질을 건드리게 되므로 그리고 기임탁수로 탁해지기 때문에 법질서를 능멸하고 오히려 어떻게 법을 이용해 먹을까, 어떻게 남편을 이용해 먹을까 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 사주는 일생 직업전선에서 바지 입고 남자처럼 활동하여 돈을 벌어 남편을 부양해야 하는 사주라고 말하게 되는데 사주의 천기보다는 탁기가 더욱 가득하다. 월지 유금은 목욕도와의 공망이다. 즉 수원을 이루게 하는 인수가 공망이므로 귀신의 젖을 먹고 자란 형국으로 부모 형제덕이 없는 고와 같은 격으로 일찍 고향을 떠나서 타향에서 자수성가를 이루어야 한다. 이 사주에 묘유충을 오화가 막고 있기에 오화가 압충을 당하면 묘유충이 발생하고 일지 수옥살이 발동하면 남남풍파를 당하여 남자와 재물로 인해서 구속 수감도 당해보는 팔자이다. 유월의 이른 아침에 이 계수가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가랑비가 내리는 형국으로 기임 탁수를 가중시키므로 천기가 사라진 외화내빈으로 서로 간의 불평불만이 발생하므로 이것이 망신살이며 이것이 시비구설이다. 매사 잘하려고 하다가 어긋나 고통을 받으며 직업이 불안하고 재물과 직장 그리고 이성운이 불미하게 되는데, 그러므로 서로 간의 손해를 보고 이성 문제 구설이 잦으며 전생 악연이 현생에 연결된 경우와 같다. 사주에서 이미 이렇게 정해지면 이러한 운기를 가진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 남편 역시도 이런 운명을 가진 여성을 만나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인연법의 무서운 점이다. 그래서 내가 선하면 선한 사람과 인연이 되고 내가 탁하면 탁한 사람과 인연이 되는 것인데 이것을 선인선과 악인악과라고 그랬다. 그래서 선한 곳에 선한 열매가 맺히고 악한 곳에 악한 열매가 맺히는데, 그러기 때문에 필자가 수시로 이야기하는 내 자신이 착해지고 선해지고 내가 변하지 않고는 세상이 변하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다 그래요. 비겁은 진토의 착근함으로 합충이 되면 불길하게 되는데 특히 자수가 나타나면 좌우묘유충이 발생하여 비운이 형성된다. 그래서 이 사주는 왜 그러냐면은 오화와 묘목 유금이 있기 때문에 자수만 나타나면 좌오충 묘유충이 여기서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이 굉장히 큰 흉한 일이 이 자수대운에는 생길 것을 상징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묘목이 합충을 당하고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묘유충이 곧장 발생하게 된다. 왜냐하면 오화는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 묘유충이 곧장 발생하는 것이다. 임오일주는 재관쌍미의 일주로 대체로 착실한 성품이지만 정화투과는 그런대로 봐줄만 하지만 기토투관은 특히 불미하다. 이 사주는 의부증이 과한 상태로 자신은 바람을 피면서 남편은 꼼짝 못하게 하는 격인데, 원래 임계수는 만물을 생성시키는 어머니 역할이므로 타 천간과 비교해서 바람기가 더 많은 특징이 있게 되는데, 그래서 무토에 강한 통제가 없는 한 임계수는 남편을 능멸하기 쉽고 무토를 찾아 헤매는 성품이 내재하여 이것이 방종 탈선으로 흐르는 기질을 갖게 된다. 특히 사주에서 기임탁수가 되면 꼭 이 부분을 기억해 두시라. 기임탁수가 되면 눈앞이 흐린 것이 되어 황토물, 똥물이 흐린 것처럼 눈앞이 흐린 것이 되어 분별력을 상실함으로 그 속마음 알기 어려운 이중인격이 되는데 공부도 잘하기 어려우며 자기 잘난 척으로 세월을 살게 된다. 다시 얘기해서 어떠한 명식이든지 이 기임탁수가 이루어져 있으면 그 사람은 사기를 잘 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사기꾼의 마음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왜 그러냐면 기임탁수로 눈앞이 흐린 것이 되기 때문에 분별력을 상실함으로 그 속마음 알기 어려운 이중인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성격적인 문제가 있다. 그리고 잘 속인다. 황토물이 그 물 깊이를 알 수 없듯이 그 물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듯이, 그래서 그 속마음 알 수 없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기토는 기유로 와 있으며 유금은 도화이고 색욕을 뜻하는데, 진토 홍염살이 유금 도화와 합의되어 호색한 남자 인연이 되는데, 임수는 흙탕물로 기토를 씻겨내리니 친구 형제들이 기토를 물에 빠뜨려 죽이는 격이다. 그러므로 기토는 악독한 여자들을 만나 그 여자들로 인해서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판단하기에 보따리 싸서 도망가는 남자가 된다. 이 사주의 오대운은 좋아야 하지만 오자영이 묘유충을 발동시킴으로 수옥 제살이 발동되고 외정하고 법정 출두하며 돈 나가고 망신을 당하게 되는데, 대서운 운기에서 억부로 기륭을 판단하는 것은 수준 낮은 공부의 감명일 뿐이다. 이 사주의 기토는 연월지 유진합으로 연간 임수의 남편이고 당주의 남편이 아니다. 아까 서두에서 설명드렸죠. 그러나 오중 기토로 투간되었기에 남의 남자가 내 남자로 보이게 되어 일평생 헷갈리는 구조이다. 오중 기토가 있는데 그 기토는 남의 남자인데 내 일지에서 투간되어 그 남의 남자가 내 남편으로 보이는 구조이다.
그래서 당주는 호세감의 기질이 강하게 되는데 물론 숙이라는 이유도 있지만 일지공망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오화 재물이 공망이며 오중기토 역시 공망이다. 그러므로 공망의 남자 찾아 헤매는 기질이 되어 호세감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당주가 만나는 기토 남자는 처자가 있는 유부남으로 두 여자에게 양다리 걸치는 남자일 수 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이 기토는 여기 임수와 이 임수, 그래서 유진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임수도 떠날 수 없고 이 오중의 기토로 자기가 통근하지 못하면 자기는 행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두 여자를 양다리 걸치는 기토이다. 연간 임수는 언니가 되는데 언니의 남편 즉 형부와 애정사가 발생할 수 있는 구조이므로 이런 사주의 경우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언니의 남편과 눈이 맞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 감명을 해서 이런 저기가 되면 동생 집, 동생 근처에는 전혀 가지를 말아야 되겠죠. 이런 심리가 되는 것은 일주공망으로 비어있는 공망, 남편이 되므로 남편이 옆에 있어도 외로움을 타는 여자가 되는데, 만약 월간 기토를 남편으로 보게 되면 거기서부터 사주의 답이 엉뚱한 답이 나오게 된다. 어느 사주든지 비겁 과다는 남편의 첩이나 시아버지가 많다는 뜻이고, 비겁은 형제를 뜻함으로 부모가 바람피우고 이복 형제가 있을 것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그러므로 이 사주처럼 비겁 과다하고 신강하면 시아버지 또는 남편의 첩이 많다는 뜻이 되므로 본인도 재가하고 남편도 재혼하거나 작첩하게 된다. 또한 몇 번을 결혼해도 마음에 드는 남자를 못 만나게 되며 인생을 흉한 운명으로 끌고 가게 된다. 자신의 사주에 비급이 많다는 것은 호기심이 많다는 것을 상징하고 독립독행, 자수성가를 상징함으로 직장생활을 못하고 허무맹랑한 호기심을 쫓아 살게 됨을 뜻한다. 하여간 결론은 자기 남편인 오중기토가 있으면서 연간 임수의 남편을 탐하게 되는데, 당주는 사주에 나타난 대로 친구의 남편과 합정을 하고 불륜을 비밀리에 저지르다가 오중기토 본 남편한테 들켰다 그래요. 그래서 개망신을 당하고 법정 출두에 구속되었다. 일지오화는 수옥살로 합충을 당하고 동하게 되면 관재지향이 발생하게 된다. 오대운 사십일 세 임신년, 사십이 세 계유년, 사십삼 세 갑술년이 되기 때문에 이때 비운이 더더욱 되는 것인데, 오대운이라고 그래도 세운에서는 임신계유 갑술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제가 되었는데 여성 나이 사십 대는 최고의 왕성한 색욕의 나이이고 일탈을 꿈꾸게 되는데 건전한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행복한 인생을 만든 길이 될 것이다 그래요. 자, 오늘 공부가 본인들 공부에 도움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